네, 안녕하십니까. 유사나의 딸바보 강창모입니다. <laughs> 딸바보라고 했어요. <laughs> 앞에 회사 제품 잘 들으셨죠? 그 제품의 효과도 많이 보셨죠? 그러면 이제 돈을 벌어야죠. 네? <laughs> 맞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 왔습니다. 공정하고 합리적인 보상 플랜 유사나 비즈니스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유사나는 건강과 자유에 대한 비전을 전달하는 방법으로 회원 직접 판매 방식인 네트워크 마케팅을 선택했습니다. 무슨 방식이요? 네트워크 마케팅인데 회원 직접 판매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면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는 조금 알고 계세요? 뭐 피라미드, 다단계, 불법, 무슨 대학생? <laughs> 거마 대학생 이런 것만 알고 계시죠? 그래서 실제로는 네이버의 시사 용어에 네트워크 마케팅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어렵죠? 그래서 제가 중요한 포인트만 보여드리면 기존 중간 유통 단계를 줄이고 관리비, 광고비, 샘플비 등 재비용이 없애 회사는 싼 값으로 소비자에게 직접 제품을 공급하고 회사 수익의 일부분을 소비자에게 환원하는 시스템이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그냥 글로만 보는 게 아니라 그림으로 좀 자세히 보자면은 이런 형태예요. 내가 사과나 냉장고 아니면은 청소기 등을 구매할 때 사실은 어디 가서 구매하세요, 다들? 마트 가서 구매하고 대리점 가서 구매하고 그렇게 하죠. TV로도 구매하세요? <laughs> 아, 네. 그렇게 구매하지만 원래는 이 사과가 실제로 그 사과나무에서 떼서 나올 때의 가격은 단지 얼마 안 돼요. 그건 알고 계시죠? 요새 치킨값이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치킨 한 마리가 실제로 양계장에서 나오는 가격은 1,500원이 안 된대요. 근데 그 가격이 저희한테 올 때는 거의 15,000원, 18,000원에 구매를 하시잖아요. 요새 뭐 좋은 거는 한 8,000원 정도에 구매도 하긴 하지만 그렇게 치킨을 그렇게 구매하는 게 이유가 뭐냐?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그래요. 중간에 도매업자, 중간 유통업자, 소매업자, 소비자를 통해서 중간에 있는 모든 단계별 마진, 인건비, 창고비, 운송비, 광고비를 맨 마지막 엔드 유저인 제가 아닌 여러분들이 다 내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과를 원래는 100원짜리가 나한테 올 때는 1,000원이 돼서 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유통의 단계였습니다. 지금까지. 근데 이런 유통의 단계를 최소화시켜버린 거예요. 어떻게? 사과를 직접 사는 거야. 소비자가. 100원짜리가 아닌 한 200원, 300원짜리인 더 품질이 좋은 사과를 1,000원이 아닌 600원, 700원이라는 더 싼 가격으로 구매를 하는 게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 최고의 품질을 가진 제품을 소비자인 회원한테 구매를 하고 저는 또 많은 사람들한테 구두로 설명을 하다가 그런 새로운 소비자를 이렇게 구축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 여러분들이 재밌는 영화 아니면은 맛있는 맛집을 갔다 오시면은 어떻게 해요?
나 혼자 막 재밌었어 이러고, 나 혼자 너무 맛있었어. 다음에 나 혼자 가야지 막 이러세요? <laughs> 아니죠. 맛있는 뭐 케이크집을 가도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친구들 데리고 다음방에 또 가고, 맛있는 밥집을 가도 친구들 모임 가지면은 야 글로 가자, 글로 가, 거기 진짜 맛있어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그 친구들과 함께 같이 가잖아요. 그런데 그게 바로 다 네트워크 마케팅의 일종이었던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는 거는. 다만 네트워크 마케팅은 앞에 부분에 요 밑에 쪽에 아까 읽어보신 보면은 거의 모든 사람들이 그런 소개를 해서 그 소개비를 환원받는 거, 내가 조금 일부 어느 정도 환원받는 게 네트워크 마케팅이고, 음식점이나 아니면 영화관에서는 환원을 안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구두 광고만 하신 거예요. <laughs> 그렇다면 그런 네트워크 마케팅, 얼마나 좋은 네트워크 마케팅을 찾아야 되냐? 한국에만 네트워크 마케팅, 불법 다단계, 피라미드라는 이름으로 일명 그냥 네트워크 마케팅으로만 2,500개가 넘는 네트워크 마케팅이 있습니다. 핸드폰, 옷장판, 심지어는 브루스타 <laughs> 파는 것도 봤어요. 인덕션도 봤고, 의자도 봤습니다. 네트워크 하는 거. 양말, 비데, 그리고 여자 생리대, 속옷 정말 많아요. 네트워크가. 제가 네트워크를 지금 얘기한 거보다 아마 한 20배, 30배, 40배 정도의 종류별로 여러분들이 혹시 입고 있는 것 중에 네트워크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수많은 네트워크가 이 우리 그냥 와닿는 곳에 다 이렇게 만나고 있는데 어떤 네트워크 마케팅이 진짜 좋은 건지 여러분들의 선택 기준을 좀 알려드리면은 요 6가지 선택 기준을 가지고 보시면은 가장 쉬울 겁니다. 왜냐? 첫 번째는 기업의 철학이 분명한 회사냐? 회사가 돈, 돈, 돈 하는 회사예요. 너 인마 돈 벌어야지. 야, 너 G급 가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냐? 야, 너 이번에 G급 가려면은 한 2천만 원만 긁어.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어요? 야, 이번에 신제품 나왔어. 우리 프로틴 나왔는데 니네 기본적으로 한 사람당 한 500개씩 사. 이런 데가 실제로 있습니다. 실제로 있습니다. <laughs> 500개로 사. 근데 이런 철학을 갖고 있는 회사가 아니라 유사나는 기본 철학이 유사나를 먹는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기를 바라기 때문에 꼭 뭘 억지로 사. 돈, 돈, 돈 하는 회사가 아니라 유일하게 건강에 포커스를 맞춰서 하는 회사예요. 그런 대표적인 예로 요 밑에 있는 부분과 비슷합니다. 믿을 수 있는 제품을 생산하는 회사. 저희가 작년 요맘때쯤 뉴트리밀이 저희는 non GMO예요. 근데 뉴트리밀 생산 중에 GMO 성분이 뭐 0. 몇 프로인가 나왔다고 그때 들었거든요. 그랬더니만 전 공정을 다 올스톱 시켰습니다. 여름에는 다이어트가 왔다인데 그 왔다를 내려놓은 거예요. <laughs> 왜냐? 여러분들의 건강에는 좋지 않은 제품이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그 제품을 판매를 안 하겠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Non GMO 그 콩이 들어올 때까지는 우리가 제품을 판매를 안 하겠다고. 그 정도로 기업의 철학도 정확하고 믿을 수 있는 제품이라는 겁니다. 외부로부터 인정받는 회사냐? 앞전에서 보셨죠? 뉴욕 증권거래소 상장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떤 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핸드폰은 삼성, 아 이런 얘기하면 안 되나? 핸드폰은 S, 뭐 가전제품은 L, 뭐 여행은 H 이렇게 갔는데 그러면 네트워크도 뭐 A나 N이나 H 이런 게 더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한마디 했습니다. 그 회사들 중에 어느 회사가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돼가지고 무부채로 된 회사가 어디 있어요? 한국에서나 그런 거지 외국에서는 유사나만큼 왔다가 <laughs> 왔다가 또 써먹어야 돼. 왔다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만 그분이 곰곰이 생각해 보시다면 찾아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저희는 외부로부터 인정받는 회사고 또 하나 상이 지금 25년 동안 한 500회가 넘는 상을 수상을 했어요. 지금도 심심하면 한 번씩 올라옵니다. 무슨 상 받았다, 무슨 상 받았다, 무슨 상 받았다. 너무 상이 많아서 문제긴 하지만 그렇게 외부로부터 인정받는 회사가 바로 유사나입니다. 또 하나 성장 가능성이 있는 회사냐? 재밌는 거는 파이가 있는데 그 파이에 모든 사람들이 젓가락을 다 꽂았어요. 그러면은 사실은 내가 먹어야 될 거는 부스러기밖에 못 먹어요. 그쵸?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논아줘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파이가 있다면은 그만큼 사람들과 여러 사람들과 공정하게 그리고 얼마든지 먹을 수 있는 파이 양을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유사나고요. 또 하나, 유사나는 아까 이제 뉴욕 증권거래소 상장되어 있다고 했었잖아요. 주식을 구매할 때 자꾸 떨어지는 주식을 사는 게 아니라 자꾸 올라가는 주식을 사잖아요. 유사나는 그런 주식이에요. 분할을 했는데도 다시 또 원점으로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계속. <laughs> 무슨 소리냐? 너무나 25년 동안 회사가 튼튼하고 탄탄하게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하나는 매주 이렇게 수당을 주는 회사가 어디 있겠어요. 그만큼 저희가 자금 회전도 좋고 또 하나 반품률도 그만큼 적다는 거죠. 반품률이 높다면은 반품률이 막 80%야. 그럼 어떻게 줘 수당을. <laughs> 얘가 먹고 튀면 어떡하라고. 그러니까 그만큼 성장 가능성 있는 게 바로 유사나입니다. 그러면 채무구조는 안전하냐? 재무구조는 완전하냐? 무부채예요. 부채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매주 돈이 나와요.
얼마 나오는지는 뒤편에 나오고요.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한테 어느 정도의 모든 프로모션이나 이런 거를 끊임없이 제공을 하는 게 바로 유사나입니다. 그만큼 저희가 재무 쪽에서도 안정적인 회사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상 플랜은 공정하냐? 이거 지금 제가 해버리면 끝나니까 그 다음 편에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6개를 보면은 쉽게 표현해서 믿을 수 있는 회사냐, 믿을 수 있는 제품이냐, 공정한 보상 플랜이냐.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믿을 수 있는 회사 맞아요?
네.
확실해요?
네.
그럼 믿을 수 있는 제품 맞아요?
네.
진짜 확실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공정한 보상 플랜이기만 하면은 여러분들은 유사나를 선택한 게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공정한 합리적인 유사나 보상 플랜이냐? 여기에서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게 나옵니다. 24년간, 그러니까 2015년, 지금 2016년, 2017년이 지났으니까 더 늘었겠지만, 그러니까 하나로는 3조 2천억 원이 풀렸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얼마나 재무구조가 튼튼하고 성장을 많이 하는지를 계속 풀어준대, 돈을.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이 자꾸 또 하나 또 하나 그러네. 죄송해요. <laughs> 여러분들이 유사나를 하는 선택한 이유가 뭐예요? 유사나를 선택한 이유. 인생 바꾸고 싶어서. 인세 수입을 벌고 싶어서. 인세 수입을 왜 벌어야 되나요? 노동을 하기 싫어서. <laughs> 맞아요. 노동 없이 인세 수입으로 내 인생을 바꾸고 싶다고 했잖아요. 지금까지 900만 명의 이상의 사람들이 인생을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인생을 바꿔나간다는 숫자를 이렇게 봤을 때, 아, 과연 누가 그렇게 인생을 바꿔나갔을까라고 생각하시는데, 저 위에 있는 스폰서분들이 다 그렇게 인생을 바꿔나가신 분들이에요. 유사나는 회원 직접 판매 방식이다 보니까 꼭 회원을 가입하지 않으면 유사나 제품을 구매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는, 혹시 그거 어느 백화점 가서 살 수 있어? 혹시 그거 어느 약국에서 살 수 있어? 혹시 그거 뭐라고 하더라? 갑자기 생각이 안 나. 비행기에서 하는, 아, 죄송해요. 면세점에서 구매할 수 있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그랬습니다. 죄송합니다. 면세점에서 구매할 수 있어? 라는 질문을 진짜 많이 하는데요. 저희는 회원 직접 판매다 보니까 회원한테 회사가 직접 판매를 해야 돼요. 그렇게 어디를 거쳐서 판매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회원을 들 수 있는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하나는 PC, 하나는 BC입니다. PC는 말 그대로 소비자용 회원. 여러분들 뭐 11번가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인터넷 사이트에 가입하는 거랑 똑같이 그냥 아이디 패스워드 나와서 제가 가입비 없이 멤버십 가격 10% 할인 받아가지고 구매할 수 있는 게 바로 PC예요. 근데 BC는 사업자용 회원입니다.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기 위해서 온 것처럼 돈을 벌 수 있는 기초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어떻게? 우선 스타터 키트을 구매하시면 돼요. 2만 원을 구매하시면 돼요. 끝이에요.
PC와 BC의 차이는 2만 원 구매했냐 안 했냐 차이예요. 그래서 2만 원을 구매해가지고 내가 사업에 필요한 스타터 키트을 구매해서 그걸 잘 읽어보시고, 그리고 나서 내가 실적 점수가 200점에 달성했을 때 BC가 열성됩니다. 그 200점 포인트는 10년이 되든 20년이 되든 100년이 되든 상관없습니다. 2만 원을 내놓고 등록하고 나서 200포인트가 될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회사에서. 그렇게 되면은 가격도 싸게 수당이 발생되고, 수당을 발생하기 위해서 수당 발생 유지 조건이라는 게 있어요. 딱 여기쯤 얘기하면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아, 여기도 또 뭘 많이 사야 되는구나 라고 고민하시는데요. 수당 유지 자격이요, 별거 없어요. 헬스팩 2개만 사시면 끝이에요. 여러분들 식구가 먹을 수 있는 헬스팩만 사셔도. 자, 유사나 비즈니스는 어떻게 하냐? 우선은 제품을 사용해 보셔야죠. 제품도 안 사용해보고 이게 좋다 저게 좋다 얘기를 못하니까. 그래서 내가 사용해보고 좋은 거를 가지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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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에서 좋아졌다. 예를 들어서 아까 나오셨던 분처럼 내가 너무 피곤했는데 헬스팩을 먹어서 좋아졌다. 그거를 친구분한테 연결하는 거야. 아까 남편분한테 얘기하신 것처럼 이거 먹어봐. 먹으면 피곤한 게 없어져 라고 얘기했는데 진짜 먹고 피곤한 게 사라졌어, 그분이. 그래가지고 여기저기로 이제 막 사람들의 소문을 시켜주다 보니까 나한테는 경제적인 기회가 왔고, 그 경제적인 기회를 그 친구한테 다시 한번 보상을 통해 가지고 전달했을 때, 이거를 계속 무한 반복하시면 유사나 비즈니스는 끝. 이제 내려갈까요? <laughs> 끝입니다. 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2만 원을 내고 200포인트를 구매를 했어요. 그쵸? 200포인트를 구매하면은 one BC라는 게 열려요. BC, 비즈니스 센터가 하나가 열려요. 자, 하나가 열린 상태에서 사람들과 만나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내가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을 만났어요. 그런데 C라는 사람이 나왔어. 그러면 어디다 넣어요? 옆으로 넣을 수가 없죠. 저희는 양쪽 다리로 해서 두 줄로만 내려가기 때문에 내 파트너 밑으로 소개를 해주는 거야. 이렇게 내가 A를 소개하고 A가 C로 소개했을 때 내가 E가 나오면은 이렇게 내가 E를 요 밑에다가 배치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의 왼쪽 라인으로 하나, 둘, 셋, 네 명과 오른쪽으로 하나, 둘, 세 명이 배치가 됐을 때 나한테는 얼마의 수당이 드러나냐? 요 A, C, D, E의 총합이 내 왼쪽, B, E, F, G의 총합이 오른쪽이라고 해서 좌측과 우측의 소실적의 20%를 여러분들한테 드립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시각적으로 안 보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보여드리면은 여기에서 200, 200, 200, 200점을 다 구매했어요. 그럼 왼쪽 이거 다 합치면은 그쵸. 800점. 자, 요쪽에 200, 200, 200 셋을 다 합치면 600. 이 중에 소실적은 어디죠? 그쵸. 600점. 600점에 20%, 120%를 여러분들 통장에 금요일날 아침 8시에 띵동 하고 입금이 돼요. 그런데 얘는 뭐야?
이게 만약에 사라진다. 이게 만약에 사라진다고 하면은 저 같으면 냅든 여기다 삽니다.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은 저런 꼴을 못 봐요. <laughs> 이렇게 나의 수중에 들어온 게 사라지는 거를 꼴을 못 봐요. 그쵸? 저도 그럴 거예요 아마. 그런데 감사하게도 유사나는 사재기를 방지해놨어요. 왜? 다음 주 스타트를 200대 0으로 시작해요. 아우, 굉장히 좋죠. 왜냐? 거의 대부분의 피라미드 다단계 그런 거 말고도 그냥 네트워크 마케팅 하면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게 사재기였어요. 근데 그 사재기를 완전하게 봉쇄해버렸어요. 더 이상 살 필요 없어. 왜? 돈 줄 만큼 주고 나머지 다 이월시켜줄게. 그래서 사재기를 방지시켜놨습니다. 그 외에도 유사나의 플랜에는 강점이 있습니다. 팀워크 비즈니스. 왜 팀워크 비즈니스인가? 내가 내 파트너 밑에 다른 또 파트너를 배치해가지고 서로가 서로를 윈윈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내가 내 파트너가 사업을 열심히 하지 않으면은 나도 같이 죽으니까 같이 사업 열심히 해야 돼요. <laughs> 그리고 자동주문 할인이 있고요. 이건 뭐냐? 내가 모든 O2C 아까 멤버십 할 때 10%라는 할인을 받는데 이거를 처음 구매하는 사람한테는 10% 할인이 안 돼요. 그런데 그거를 어떻게 하냐? 4주에 5%, 8주에 5%에서 두 번 정도 추가로 할인이 되고, 더 재밌는 거는 자동 주문 max out이라고 해서 자동 주문으로 5,000대 5,000이 맞았을 때는 1,000불이 아닌 1,250불을 여러분한테 보너스로 드립니다. 자, 추가 비즈니스 센터. 이건 뭐냐? 이 팀워크를 더 튼튼하게 해주는 거예요. 만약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 사장님 밑에, 리더님 밑에, 김병수 스폰서님, 고도현 리더님, 뭐 강태주 스폰서님 들어와서 사업하신다면 어떻겠어요? 아따, 왔다죠. <laughs> 그게 바로 추가 비즈니스 센터입니다. 내 위에 계신 스폰서가 내 아래에서 나와 같이 팀워크를 맞추면서 더욱더 열심히 뛰어줄 수 있는 게 바로 추가 비즈니스 센터고요. 그 외에도 6가지의 수당 구조가 있습니다. 조금 더 수당 구조를 설명해드리면은 첫 번째는 소매 수익입니다. 제가 제품을 뭐 12만 8천원짜리 11만 5천원에 구매를 해가지고 친구한테 은근슬쩍 11만 8천원, 5만원, 14만원 이렇게 하고 팔아도 법적으로는 걸리진 않아요. 그러나 아까 얘기했듯이 회원 직접 판매다 보니까 이거를 인터넷으로 띄워가지고 이 금액으로 말할 것 같으면 헬스팩으로 말할 것 같으면 해서 작성해서 올리는 건 불법이십니다. 그러니까 소매 수익은 너무 크게 받지 마세요. 알았죠?
사업을 안 해, 사람들이. <laughs> 그 다음 후원수당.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내 좌우의 소실적에 20%를 주는 게 바로 후원수당이고요. 나머지 네 가지는 다 보너스예요. 첫 번째 보너스는 평생 매칭 보너스. 이건 뭐냐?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의 파트너, 여러분들이 소개한 사람과 평생 같이 사업을 열심히 하라는 뜻입니다. 제가 아까 만났던 그 A사 그분이 저한테 했던 얘기가 그런 얘기였어요. 그러면 당신의 100번째 사람은 어떻게 관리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100번째 사람은 평생 매칭 보너스를 받아야 되는데 15%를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 제가 열심히 도와주지 않을까요? 라고 물어보니까 그분이 또 고개를 끄덕거리면서 아, 그렇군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무슨 소리냐? 100번째면 어떻고 1000번째면 어떻고 10,000번째면 어떻습니까? 내가 소개한 모든 사람들의 5%에서 15%까지 나한테 보너스가 들어온다면 보너스가 들어온다면 내가 얼마나 그 사람들을 도와줘야 되겠어요. 그쵸? 그게 한계가 있는 게 아니라 숫자 한계 없이 어느 누구든 받을 수 있는 거니까. 그러면은 이 평생 매칭 보너스 어떻게 따야 되냐? 모시고 오신 스폰서님께 여쭤보세요. 자, 인센티브 프로그램. 이건 뭐냐? 열심히 일한 자 떠나라. 유사나 말고 그냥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 중에 돈을 잘 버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쉽게 내 맘대로 회사를 내려놓고 여행을 갈 수 있냐? 없습니다. 제가 SK 총판 대리점을 갖고 있을 때 5년 동안, 11년 중에 5년 동안 휴가를 못 갔어요. 내가 사라지면 회사가 안 돌아가는 줄 알고. 근데 쉬어보니까 돌아는 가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5년 동안 못 갔던 가장 큰 이유는 내가 해야 될 일들이 있다 보니까 가지를 못했던 거예요. 근데 유사나는 떠났다가 오면은 되레 더 수당이 커지는 희한한 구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요 인센티브 프로그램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제일 빨리 도전할 수 있는 거는 거제 프로모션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리더십 보너스는 리더들, 골드 이상의 리더들한테 주는 보너스고요. 이거는 전세계 후원수당의 3%를 분배하는 거고, 엘리트 보너스는 전세계 60위까지 지금 전세계 매출의 1%를 n분의 1로 해가지고 소득자 순서대로 특별 보너스를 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 두 개를 빨리 넘어가는 이유는 아직 안 받으시니까 받으실 때 여쭤보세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아까 앞에서 7명을 소개했을 때 120불 받은 건 기억나세요?
네.
아우, 되게 똑똑하시다 다들. 7명을 소개할 때 120불을 받는데 어떤 방법으로 하면 또 7명을 소개하면은 240불, 또 어떤 방법으로 하면 7명을 소개했는데 360불, 어떤 방법으로 하면 7명을 소개했는데 480불, 이렇게 계속 돈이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궁금하세요?
네.
아, 이 정도는 궁금한 게 아닌데. 궁금하세요? 아, 네. 그 수익의 극대화를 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요렇게 했던 방법, 이건 아시죠? 하나, 둘, 셋, 넷, 7명 했던 방법에 제가 200점이 아닌 400점을 등록일로부터 6주 안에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 등록일로부터 6주 안에 구매를 하시면은 내 가게 밑에 나의 가게 2번 가게, 나의 가게 3번 가게가 생겨요. 그렇게 생기면은 두 다리가 아닌 네 다리로 걸어가는 거죠. 자, 네 다리로 어떻게 걸어가냐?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7명을 제 네 다리에 배치를 했어요. 그랬더니만 나의 기준으로 2번 가게, 누구 가게? 내 가게. 내 가게에 200대 200이니까 400, 400이니까 400의 소실적은 400, 맞아요. 400, 400, 소실적 400이죠. 그래서 420%인 80불을 받았어요. 그리고 3번 가게도 내 가게. 내 가게에 400대 200이니까 소실적은 200점, 200점에 20%인 40불을 받았어요. 그러면 사실 매출에 대한 모든 수당은 끝났죠. 그런데 유사나는 중복 매출이라고 해서 이 수당을 한 번 더 위에 1번 가게에서 추가로 더 줘요. 그래서 아까는 1번 가게 하나가 있을 때 120불이었던 게 이렇게 가게 3개가 되면은 똑같은 노력을 했는데 240불이라는 다른 좀 더 많은 후원수당, 여러분들의 후원수당의 최대 극대화를 시켜준 후원수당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좋아요? <laughs> 네. 그렇다면 1BC, 3BC, PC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선택은 여러분들 선택입니다. 그러나 지금 강의를 들어보신 모든 분들이 최대한 수익의 극대화를 시켜서 좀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유사나는 여러분들의 삶을 변화시켜 주실 거고, 여러분들의 건강 또한 변화시켜 주실 거고, 여러분들의 자금 사정 또한 변화시켜 줄 겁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 열정적으로 명료하게 집중할 수 있도록 강의 너무 잘해주셨죠? 한 번 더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